제트 포.
어, 디바? 나이스.
야 뭐야, 프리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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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원이야 프리원이야 프리원이야. 태풍참 해봐, 태풍참 해봐, 태풍참. 프리원 진짜 여기 여기 프리원 프리원 프리원.
아니, 난 브리보다 이게 더 관심 있군. 왜냐? 궁이 존나 많이 차. <laughs> 아니, 이거 씨, 언제까지 때려?
너 그럼 몇이야? 칠십이네?
칠십 퍼센트. 디바한테 천딜 넣었어.
<laughs>
거기 뭐가 있나?
그니까.
섀도우, 섀도우 복싱 하는 거 아니야, 사실? 우리 트레가 우리 심해 죽였어.
아 잠깐, 아니 이거 아무도 없어?
아니야, 나 있어.
오케이 오케이, 우리 나가자.
나 랠리도 있어, 심지어.
나이스. 나 좀
시프트 빼라. 나이스.
계산대 직결 썼고.
도망가.
별거 아니에요. 다시 해보죠.
어, 근데 상대 불이 나랑 딜량 두 배 차이 나는데 어떻게 궁을 나랑 똑같이 채운 거지?
그니까.
아니, 어떠, 어떻게 채운 거야 도대체? 아, 잠깐만, 이거 위험해. 나이스. 이번엔 펄스. 나이스.
아 디바쳐 디바쳐.
또 내 궁을 채워주러.
예, 진짜 갑니다 이제. 예, 메이 치면서.
메이야.
예. 메이 어딨어?
오케이. 잡았어, 잡았어. 아니, 이거 브리 딜량 진짜 왜 이렇게 높아?
트레일 좀요. 나이스.
네, 나
또 나오빵 삼 초.
아, 뭐야?
아, 이 층 와볼래? 이 층? 그걸로 빠지 말고. 아이고 까비. 한번 같이 이 층 올라가지 하나님.
소리. 나노 찼어.
오케이. 나눠줘, 나눠줄래? 외국인이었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힐 밴 없어, 나 지금.
이거 바, 일단 방 한번 껴볼래?
얘 음파 있다.
오케이. 어, 오케이. 안 하는 그쪽 하면 될 듯?
어, 나 장거리 하게 그냥.
응. 자.
아나님 일본 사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거 어디 사람?
한국 사람이지 뭐.
아, 한국 사람이야?
아이씨.
<laughs>
어?
조심해야 돼. 아나 혼자야.
오케이. 자, 시그마, 시그마까지.
한조 뒤에, 한조 뒤에.
야, 우리 아나 한조한테 쫓기고 있어. 얘 살려줘.
괜찮아, 괜찮아.
우리 일본 사람
나이스.
아, 개새끼.
죽었어.
아, 쏘리. Are you okay?
ごめんごめん.
지랄.
<laughs> 아씨.
장전, 장전.
괜찮아, 괜찮아. 우리 힐 밴 한 번만.
아, 야, 씨. 아, 존나 뻔뻔하네. 안 되겠다. 이건 딴 거 해야지.
죽지 않아요. 공격력 상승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, 나 죽었다. 아.
그렇게 두진 않겠. 힘을 선사해드리죠.
홍 박사님을 아세요?
오케이.
제가 고쳐드릴
오케이, 불사 뺐고.
아나야, 일로와.
오케이, 이득.
아!
아씨.
어, 아야, 뭐야, 얘. 아, 뭐냐? 아, 저 개빡쳐.
아, 딜러 차이 뭐야?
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.
야, 스탯을 봐. 이게 진짜 딜러 차이처럼 보이나?
에코 노십.
그게 정답이지.
아데스도?
아씨! 아니야, 이 정도면 한조가 뭐, 한조가 핵인 거 아니야?
야, 이제 몇 번 뒤죠?
이, 이쯤 되면?
한조가 잘하는 건 맞는데. 아니, 쟤 잘해.
존나 잘 쏘긴 하더라.
전판에 만나왔어. 얘 바티 비인다. 바티, 바티, 바티. 바티 뒤져, 그냥.
이 용검 뭐지?
아, 쓴 거, 썼어?
나노긴 가면 되는데.
아, 썼네. 몇 시간, 몇 시간?
부활을 안 해야겠다. 겐지 말고 딴 거 하라고. 부활 안 할래.
아씨, 나 근데 이거.
아, 그냥 하네. 아씨.
아, 어떻게. 겐지 기다려, 그냥? 겐지죠, 이거?
겐지 이거 어떻게 기다려. 아, 근데 모르지. 아직 일단 일 분이니까 기다려봅세.
어, 디바가 왜 이렇게.
아야 뭐야 이거.
에콘 에콘 에콘.
시그마 보실? 시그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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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는 중.
야 이걸 이겨? 하, 메르시 차이.
그러게 이걸 이기네. <laughs> 이걸 이기네.
상대 예준이 사십 킬하고 졌어.
<laughs> 사십 개.
쟤 못한 게 뭐지?
잠깐. 아, 개웃기네, 씨. 아, 사십 킬로 전에 하자마자 바로 세팅 친 거, 씨.
아 이제 못한 게 없어 쟤는.
아니 씨발 내가 대가리 다 터트려 다녔는데 게임 지는 게 말이 되냐고.
오케이. 라마 치는 중. 오케이. 라마 치다가 좀 찍을 준비할게. 하나, 둘, 셋, 고고고고. 후! 야, 싹 다 지금.
아나 피!
오케이, 브리, 브리, 브리. 나이스. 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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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 좀 때려줘, 누가. 하나, 둘, 셋. 뻥. 브리 찍었음. 아, 브리. 아, 디바 너무 아파.
디바 반피.
오케이. 나 죽었어.
오케이 여기까지.
거점에.
프리 볼게.
오케이. 오케이. 야, 거점에 한 줄 찍었어. 한 줄, 한 줄, 한 줄, 한 줄. 한 줄, 한 줄, 한 줄.
프리 짤.
네, 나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프리 부착.
나이스. 야, 앞에 한 번 더 갈 준비하자. 나 있어. 한 조, 한 조 찍었다. 한 조, 한 조. 찍어줄게, 찍어줄게. 다 찍었어, 다 찍었어. 나이스.
야, 볼트 개사기인데? 어 그냥 진짜 찍고 드르륵 하면은 다 죽어. 한 번 더 찍어줄 사람.
아, 나 못 찍었어. 나 한조랑 싸운. 한조, 한조, 한조.
씨발.
그만. 오케이. 찍었어. 오케이. 킨 도로 빠졌고. 어, 나도 좀. 야, 브리, 브리. 야, 브리, 브리.
프리? 프리 보자.
오케이, 오케이. 나 브리 보는, 브리 보는 중. 와, 안 죽어, 안 죽어. 나 이거 나 하나, 하나 한번 긁고 와야겠다. 오케이.
아우 정신없어라.
아, 내 쪽에. 손, 손보라 내 쪽에.
나이스.
나이스. 야, 그래도 이번 판 너 칠 킬 했는데 이겼네.
<laughs>
<laughs> 너, 아, 씨발, 대답하는 거 존나.
이 새끼 닉네임이 왜 시벨로마야?
그니까. 아, 닉네임 왜 씨발로마야?
꽁트 찍어?
아, 한조나 맥크리, 한조나 맥크리. 한조, 한조. 야, 맥크리도 원. 오케이, 정하나 십 퍼센트 다 빠짐.
부착 부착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내 쪽에, 내 쪽에 모이라 지금 붙음. 나이스. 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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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개피, 다 개피.
나이스.
나이스. <clears throat> 야, 키리코 원, 키리코 원. 나이스.
야, 예준이 심하다 유저였구나.
아, 까비.
아 뭐야. 아 슈, 슈탄이 내 쪽으로 와.
난 정리해도 돼.
오케이, 오케이. 나 진짜 찍었어. 야, 다 같이. 야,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
아우, 아파요. 어허, 도발하는 거 아니야. 아씨, 뭐야.
한번 보자.
어?
오! 야!
너, 야! 야! 너!
야, 잠깐만. 이 새끼!
너?
너, 잠깐만.
실력이다, 씨발아, 실력이다.
어, 이상하네.
어? 이렇게 잘 쏘는 애가 있다고?